오늘도 하나님 교회에 오셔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대신 갚아주시는 하나님. 네. 하나님 어떤 분이냐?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갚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뭘 갚아주시느냐? 이제 하나님께서요, 원수를 갚아주시고 대적을 갚아주시고 못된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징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께 맡기고 너는 오히려 축복해. 복을 빌며 기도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자 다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거 다 징계해 주시고 하나님이 대해 주신다는 거예요. 다 대신해 주신다는 거예요. 괜히 그냥 자기가 하려고 덤벼들었다가 오히려 큰 고통당하고 괴로움당하고, 그러니까 자신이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셔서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은 여러분 축복만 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사랑만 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이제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은 이제 오바댜의 말씀인데, 이 오바댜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오늘 이제 한 장으로 이렇게 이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오바댜가 말씀하는 내용의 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에서의 후손들, 여기 말씀대로는 이제 에돔이죠. 에돔 족속들, 에돔 나라, 이 에돔 에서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나님께서 대신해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처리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이 오바댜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오바댜가 언제 이제 이 예언 활동을 이제 했느냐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 오바댜는 남왕국 유다가 멸망할 그 전후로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예루살렘 이 멸망을 보게 되면 제1차 침략이 언제 있었습니까? 605년에 있게 되잖아요. 제1차 침략이 주전 605년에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바벨론 제1차 침략입니다. 그리고 이때에 이제 바벨론 침략이 있었을 때에 이때에 포로로 끌려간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응?
이 사람들이 10대 소년일 때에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 나라의 총리가 되고 아주 그 지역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높은 고위 관직에 이 사람들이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게 605년 제1차 침략 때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다음에 제2차 침략이 있게 됩니다. 제2차 침략은 언제 있었습니까? 주전 597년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때가 이제 제2차 침략이 바벨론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때에 대표적으로 바벨론 나라에 끌려갔던 사람은 누굽니까? 에스겔 선지자예요. 에스겔 선지자. 에스겔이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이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되고 참 이 유다가 다시 회복되고 치유가 되고 이제 그것을 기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3차 침략이 있게 되는데 제3차 침략은 주전 589년에 있게 되는 거예요. 589년에. 589년에 있어가지고 2년 6개월 동안 이 바벨론 나라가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예루살렘 성벽을 완전히 그냥 포위해 버려요. 그래서 사람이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 꼼짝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를 2년 6개월을 이렇게 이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요. 못 먹어서 죽어요. 그래가지고 그 예루살렘 성벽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참 세상에 여러분, 비극도 그런 비극이 없어요. 참담해도 그렇게 참담할 수가 없어요. 자녀들을 삶아 먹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기가 낳은 자녀들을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삶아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 자식 삶아 먹고 내일은 내 자식 삶아 먹고, 그러다가 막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자식 삶아 먹었는데 내일은 우리 자식 못 삶아 먹는다 그러면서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죠. 근데 이게 다 어디서 왔느냐? 이게요, 다 하나님 떠나가지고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져 가지고 우상으로 가가지고 세상으로 가가지고 악과 불의와 부정과 불법으로 가가지고. 그래서 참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씀해 줍니까? 하나님 떠나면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 계시면 비참해진다는 거예요. 비극도 그런 비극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 하나님께 예배 잘 드려야 돼. 하나님께서 손을 놓으시면 끝이야. 하늘문이 닫히게 되면 아무리 땅에서 별짓을 해도 안 돼. 성경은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2년 6개월 동안 포위를 당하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불타지요. 성전 불타요. 성벽 무너져요. 마지막 왕이 누굽니까? 시드기야였죠. 시드기야. 근데 이 시드기야 바벨론 장수가 이제 끌어갑니다. 끌어가면서 끌어갈 때 그냥 끌어갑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두 눈을 그냥 뽑아버려. 살아있는 사람을. 끔찍하죠, 여러분. 그리고 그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자녀들을 싹 죽여버려요. 그냥 싹 죽여버리는 거야. 인정사정 없이. 그 다음에 시드기야는 두 눈을 뽑아버려. 그리고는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바벨론 나라로 질질 끌어갑니다. 그러다가 인생 망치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떠나가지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져가지고 이런 일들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교만 떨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진짜 겸손해야 돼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예? 하나님 대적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이 국민들이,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대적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덤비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국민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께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반듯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역사는 뭡니까? 반복이라고 했습니다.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경건의 삶을 살지 않게 되면 이스라엘 유다가 겪었던 일이 오늘 우리에게도 반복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도 반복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활동했던 예언자가 누구냐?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오바댜. 이 오바댜는 예언 활동을 그렇게 길게 하지 않았습니다. 586년 정도의 예언 활동을 시작해서 약 3년 정도, 583년 정도에 이렇게 이제 예언 활동을 마치게 되는데, 이 오바댜의 뜻은 여호와의 종, 그런 의미예요. 여호와의 종. 그 다음에 같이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예배하는 자. 이름 좋죠, 그죠? 오바댜 참 이름 좋아요. 여호와의 종. 그 다음에 여호와를 예배하는 자. 아주 참 좋은 그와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바댜의 내용은 뭐냐? 유다가 이렇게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고통과 괴로움과 곤경과 시험과 환난과 위기를 당할 때에, 그때에 참 이 유다와 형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동족의 나라가 있었어요. 그 나라가 누굽니까? 에돔이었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세일산 지역의 에돔이었습니다. 근데 이 에돔, 이 에서의 후손들, 이들이 어떻게 했느냐? 바벨론 나라와 같이 합세를 한 거예요. 같이 합세해가지고 협력해가지고 이 유다를 치는데 앞장선 것입니다. 앞장을 섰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 아니? 여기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 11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 나오죠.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여기 이방인은 누굽니까? 바벨론이죠. 그의 재물을 빼앗아 가며, 다 재물 다 빼앗아 갑니다. 외국인이 누굽니까? 바벨론 사람이죠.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과 같았느니라. 에서는 형제의 나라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이 유다를 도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같은 편이, 바벨론과 같은 편이 돼가지고 이 유다를 이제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오바댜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12절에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좋다고 하하 웃으면서 잘 됐다 하면서 그냥 입을 크게 벌리면서 같이 바벨론하고 붙어가지고 이 유다를 이제 망하게 하는데 앞장섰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13절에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그 다음에 14절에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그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근데 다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돔을 심판하신다. 하나님께서 멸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15절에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8절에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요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다. 에돔은 지푸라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에 살라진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서 이 에서 에돔의 이 나라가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리죠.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소멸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기 이제 유다가 에돔에게 원수를 갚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알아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알아서 처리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 사실 불편한 관계도 있고 또 혹 여러분들에게 보고 싶지 않은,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잘못되기를 그렇게 원하고 그렇게 바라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자신에게 큰 손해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갚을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징계하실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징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축복만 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만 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복에 복을 주시고 은혜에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였습니다. 어려울 때 혈맹이 되어 혈맹, 피로 맺은 관계죠.
혈맹이 되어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바벨론과 연합해 유다를 멸망시킨 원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복수하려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갚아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이 배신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인간은 누구나 같이 하겠습니다. 연약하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구나. 그걸 우리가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시기했던 에돔 족속도 사랑하셨습니다. 출애굽 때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땅으로 통과하는 것을 거절했음에도 율법을 제정할 때 선민이 될 기회까지 주셨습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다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벨론과 한패가 되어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우리의 형제도 그럴 수 있습니다. 인간은 죄 중에서 잉태되고 출생하였기 때문입니다. 태생 자체가 연약한 존재로, 태생 자체가 그래요. 사람은 본래가 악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악이든 행할 수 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한 제자들조차 배신했습니다. 성경과 역사는 배신이 가끔 있는 사건이 아니라 일상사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나 믿었던 이웃도 얼마든지 배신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사람은 그렇지, 맞아. 인간은 그런 거야. 그래서 신뢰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 악행을 저지르지 않도록 성찰해야 합니다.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의 환난을 겪을 때 형제로서 돕기는커녕 바벨론의 앞잡이가 되어 유다를 멸망하게 이르게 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대로 그 벌이 고스란히 자신에게 돌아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또한 이것은 에돔뿐 아니라 어느 민족 누구에게라도 공평하게 적용될 것임을 천명하셨습니다. 이 형벌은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배신할 일도 없고 징벌당할 일도 없다고 단정짓는 것은 교만입니다. 여러분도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겪고 곤경을 겪게 되면 베드로처럼 언제 배신할지 몰라요. 그게 우리의 인간의 연약성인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항상 인정하고 깨닫고 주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렇게 배신해. 근데 여러분, 그 가룟 유다가 내가 될 수 있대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 모른다고 부인해. 아니 어떻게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까지 해. 근데 그 베드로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기를 성찰해야 돼. 나는 아니지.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 진짜 나는 아니지, 그랬잖아요. 그러나 그런 베드로가 진짜 아니었습니까? 아니죠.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잖아요. 근데 그 베드로가 오늘 누굽니까? 나예요. 가룟 유다가 내가 될 수 있어요. 악한 마귀가 들어가게 되면, 마귀가 마음을 지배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배신하고 예수님 모른다고 떠나고 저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인간이구나, 이게 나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을 깊이 성찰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누군가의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배신당하는 피해자뿐 아니라 가해자가 될 가능성도 잠재해 있다는 것입니다. 맞아요. 꼭 맞는 이야기예요. 따라서 성도들은 배반의 사례들을 거울삼아 경건의 능력으로 날마다 자신을 성찰해야 됩니다. 성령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셋째, 하나님이 같이 하겠습니다. 억울함을 대신 갚아주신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내가 갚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예? 내가 갚으려고 하면 얼마나 그게 괴로워요. 얼마나 그게 힘들어요. 얼마나 그게 고통스럽습니까? 그러니 여러분들은 축복하십시오. 오히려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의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갚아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은 당사자인 이스라엘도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더욱이 믿었던 형제가 적과 하나가 되어서 약탈하고 조롱한 악행은 뼈에 사무쳤을 것입니다. 죄의 결과라고 하지만 눈앞에 벌어진 상황은 무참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되면 회복시켜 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땅은 모두 되찾을 것이고 백성들은 시온산에서 옛 영화를 누릴 것입니다. 원수 에돔은 지푸라기가 되어 이스라엘에 불살라질 것입니다. 이렇듯 원수는 하나님이 친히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분하고 원통해도 복수는, 같이 하겠습니다. 복수는 내일이 아니다. 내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하셨습니다. 알맞은 때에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실 것을 믿고 복수가 아닌 오히려 형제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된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은 태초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그것이 연약한 인간의 한계입니다. 언제든 형제가 나를 배신할 수 있고 또 나 또한 누군가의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미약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심판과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항상 축복만 하면서 항상 사랑만 하면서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이웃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합니까? 이웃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 다른 거 없어요. 항상 여러분 축복하셔야 됩니다. 다른 거 없어요. 항상 복을 누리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 노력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웃과의 좋은 관계에서 여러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아유 내가 저거 반드시 이겨야지, 그러지 마시고, 그러지 마셔요. 축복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렇게 살아야죠. 형제를 원망하는 마음이 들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참 이 형제 사이 이거 참 이거 아주 요즘에는 형제 사이에서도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특히 무슨 문제입니까? 참 이 재산의 문제, 돈의 문제 때문에, 예? 형제들 사이에 의상하고 원수되고 이제 다시는 보지 않는다, 뭐 이렇게 되고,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참 예수님 말씀 생각하면서 아유, 잘 사십시오, 잘 사세요, 그렇게 축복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 하시는 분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네. 근데 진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험한 꼴이 많아요. 참 그 재산의 문제 가지고, 돈 문제 가지고 법정 가고, 심지어는 그것도 되지 않아 가지고 형제들 사이에 칼 들고 말이죠. 싸움 나고 살인 나고 이런 사건이 한두 번입니까? 많이 보잖아요. 그런 가운데에서도 참 하나님께 맡기고 오히려 축복하는 좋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거 잘 안 되죠. 근데 성령님, 그와 같은 마음 주세요. 선한 마음 주세요. 복된 마음 주세요.
여러분 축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이고, 그렇게 축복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것 주십니다. 삶의 적용, 가까운 이웃을 사랑의 대상으로 삼아 생활 가운데 구체적인 관심과 사랑을 보입시다. 그래서 안부도 묻고, 요즘에는 뭐 다과나 뭐 이런 거 나눌 수 있습니까? 못 나누죠. 그러니까 그저 안부나 묻고 화상통화하시고 축복하시고 이렇게 하셔야죠. 관계를 잘 유지하셔야 하는 것입니다.